오늘은 중국 킥복싱 선수 대 태극권 고수 대결입니다. 먼저 킥복싱 선수 어, 연습을 하고 있고요. 미트 치고 헤비 백 잘 치시네요. 일반적으로 체육관 가면은 볼 수 있는 어, 그런 장면이죠. 이번에는 태극권 고수 연습 장면인데 쟤들과 스파링 하신 것 같은데요. 뭐랄까 <laughs> 예, 굉장히 당황스러울 것 같아요. 당하는 입장에서. 예, 체급 차이 많이 나는 쟤들도 굉장히 당황을 하고요. 어, 이건 뭐지 하는 그런 고수 표정이 예술입니다. 지금 때리는 게 아니라 약하게 건드리는 것 같지만 사실 내공으로 다 지금 내상을 입히고 있는 거예요. 예. 어, 점프 뛰어서 <laughs> 경기 시작합니다. 어, 태극권 고수 근데 배바지를 입으셨어요. 거의 명치까지 올렸는데, 자, 디킥, 예, 하이킥 들어갑니다. 태극권 선수 허우적 펀치 날립니다. 아, 지금 한 대도 안 맞은 것 같지만, 자, 내공이 지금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. 예, 내공으로 내상 입히고 있고요. 어, 뒤로 빠지면서 미들킥, 니킥 날리는 킥복싱 선수. 예. 어, 지금 펀치 한 방 들어갔습니다. 갑자기, 어, 뒤로 빠지는 태극권 고수. 자, 주먹을 내는데요. 자, 뭐죠? 가위바위보인가요? <laughs> 심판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. 어, 근데 갑자기 심판이 바뀌었어요. <laughs> 이 사람. 아까 예, 파란 옷 입고 계셨는데, 어, 예, 일단은 링, 닥터가 와서, 아, 눈 옆쪽에 지금 커팅이 난 것 같거든요. 어, 자, 결국 심판이 경기 마무리합니다. 자, 피나면 지는 게 국룰이죠. 예. <laughs> 초등학교 때 그랬는데, 하여튼 오늘은 태극권 고수 대 무에타이 선수 대결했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